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레벨1 4주차에 있는 도로 보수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킹코더에는 3개의 LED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3개의 LED가 있는데요. 이 LED를 제어할 수 있는 블럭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주차에서 반복문을 활용했었는데, 지난 3주차에서의 반복문은 그 반복문 안에 모든 코드들이 배치되어 있었다면, 이번에는 반복문 밖에도 코드가 배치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이 패드를 보시면 이 안에 루프와 루프 end 사이에 바로 이 블럭이 바로 이 LED를 제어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LED를 켰다가 껐다가 이거를 계속 무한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이 무한반복 위에 모터를 1번 모터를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다가 1초 기다린 이후에 정지하는 이런 코드가 있죠. 그래서 반복문 위에 있는 3개의 코드는 한 번만, 처음 1회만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반복문 안에 들어가서 이 부분을 계속 무한정으로 실행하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코드를 스캔을 하고요. 실행을 합니다. 이렇게 LED 3개가 깜빡깜빡 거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반복문과 LED 블럭을 활용해서 LED가 깜빡깜빡하는 동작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